코시-슈바르츠 부등식을 증명하래요. 일단은 두 개부터 하면 a제곱, b제곱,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x 더하기 by보다 제곱보다는 같거나 크고 등호는 언제 성립해? a분의 x는 b분의 y일 때 성립하더라. 오케이. 얘를 증명하시오라는 문제잖아. 그럼 첫 번째 풀이는 그냥 벡터 풀이가 아닌 우리가 벡터 풀이 아닌 그냥 일반적으로 두 개를 뺏는 게 0 이상이다의 풀이로 하는 것도 괜찮지. 근데 이게 세 개 이상이면 그렇게 풀기가 힘들어서 좀 다르게 풀 수 있을 거고. 일단은 뭐 이거는 쉬운 거니까 가장, 왜냐면 벡터의 증명이니까 그냥 이거는 복습 겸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ax 더하기 by의 제곱이잖아. 얘를 전개를 하면 a제곱 x제곱 사라져요. b제곱 y제곱 사라지고 a제곱 y제곱과 b제곱 x제곱 여기에 2ab가 남아. aab xy가. 좀 빨리 풀었나? 괜찮지? 는 얘가 완전 제곱식이어서 bx의 제곱이고 얘가 0 이상이고 등호는 어떻게 성립해? ay는 bx일 때다. 됐나요? 근데 이거를 뭐야? 벡터 버전으로 증명하면 이거 말고 이게 많이 바쁘면 이거를 보통 이랬죠. at 빼기 x제곱 bt 빼기 y의 제곱은 항상 0 이상인데 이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해서 얘를 t에 대한 2차 함수로 보고 붕 떠 있구나 해서 판별 t가 0 이상이다, 0 이하다 라고 하면은 이게 정확하게 코시부등식이 증명이 된다고. 얘는 이거 아닌 3개, 4개로 갔을 때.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벡터 내적이 훨씬 더 좋다. 그래서 두 번째가 여기서 뭐야? 그냥 P 벡터를 A, B, Q 벡터를 X, Y로 두면 우리가 아는 게 뭐냐? P 벡터 내적 Q 벡터가 이거의 절대값이 P 벡터의 크기, Q 벡터의 크기보다는 같거나 작은 게 이해가 가나. 왜냐하면 이게 P 벡터, 이게 뭐죠? P 벡터 크기, Q 벡터 크기, 코사인 세타의 절대값이니까 얘는 커야 1, 작아야 마이너스 1이니까 제일 클 때가 절대값 1 되니까 얘보다 같거나 작은 거지. 그러면 여기서 등호는 언제 성립해? P하고 Q가 서로 평행일 때 성립하잖아요. 왜냐하면 코사인 세타가 풀마 1일 때니까. 이래 놓고 여기 대입하는 거예요. 내적은 성분끼리 곱해서 합하니까 ax 더하기 by의 제곱, by의 절대값.
얘 크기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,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. 됐나? 얘를 전개 양수 0 이상이니까 전개해도 아무 문제 없음. 그 전개한 게 이 식이잖아. 증명 끝났죠? 이거를 문자 3개, 4개로 다 해도 관계없고 일반적으로 n번까지 가도 아무 지장이 없어요. 물론 n번 가면 이거에 대한 각에 대한 정의가 조금 힘들어지고 그거는 좀 더 고차원적으로 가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평행하다니까 뭐야? 얘가 평행하니까 실수배니까. 그래서 a분의 x는 b분의 y다. 이렇게 하면 증명은 다 됐어. 지금 세 가지 다 했다. 이거 그냥 무식하게 빼자. 그냥 빼니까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모든 실수에서 이렇게 된 항등식 이용해서, 절대부등식 이용하자. 벡터 내적을 이용하자. 이렇게 할 수 있어요.